안녕하세요. 이런 다육입니다. 오늘은 호주 미인을 분갈이를 하려고 해요. 제가 매일매일 유튜브를 올리는 게 저의 목표이지만 제가 때로는 개인 일이 볼 일이 있으면 유튜브를 못할 때가 있어요. 그때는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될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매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 호주미인은 여기 다육이 스마일 다육 사장님 농장에서 샀는데요. 이게 미인은 참 많은데 이 호주 미인은 독특하게 좀 퍼플 색깔인 것 같아요. 제가 아직은 이 아이를 접해보지 않아서 얘가 어떻게 달궈지는지 어떻게 물드는지 그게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사장님한테 달라고 그래서 오늘 이 아이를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흙을 먼저 털어보고요. 자, 와, 사장님이 물을 주셨나봐요. 물 주셔가지고 이렇게 약간의 물기가 있답니다. 그래도 완전히 안에까지 물이 준 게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좀 말렸다가 분갈이를 안 하고 바로 즉석에서 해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이렇게 흰 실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. 실뿌리 나와가지고 건강한 것 같고 이 아이는 아고 이게 흙이 땅땅합니다. 이럴 때는 뭐라고요? 분갈이를 빨리 해야 되는 상황. 이 친구는 저를 만나서 너무너무 행운인 것 같아요. 저 역시 호주미인은 다른 미인을 애플미인이라든가 동미인 이런 미인 종류는 제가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 호주미인은 처음 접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과연 무슨 색깔일까? 미인들은 어떻게 보면 빨갛게 하는 애도 있고 아이보리색이나 이런 연한 색깔로 물드는 아이가 있어요. 그래서 각 미인 이름은 미인이라 하지만 물듦이 가지각색이라서 너무너무 궁금해요. 그리고 또 이게 수입 다육이는 거의 다 보면 수입이잖아요. 우리나라에서 하는 게 일단 다육 연구소에서 하시는 것도 있지만 일단 대부분이 지금 현재는 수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각 나라의 환경에 따라서 크는 아이고 또 이 아이가 우리나라에 와서 또 어떻게 변하는지 그것도 참 궁금하고 초보니까 <laughs> 초보라고 해야 되나? 너무너무 궁금한 게 참 많죠? 이 아이도 미인 종류는 왜 이렇게 잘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못하는 건가요? 근데 하지만 저는 이렇게 흙이 묻어 있는 거를 못 봅니다. 이제는 예전에 저는 이거를 완전히 싹 진짜 뿌리 자체만 남기고 흙을 완전 다 털어줬었거든요. 근데 그게 이 아이한테 스트레스를 준답니다. 그래서 저는 적당히 털려고 했는데 오늘 이 아이는 좀 많이 털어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봄이라서 이제는 마음껏 잘라내고, <laughs> 저번 시간에 제가 창을 잘라내는 거 보셨죠? 그렇게 잘라내도 한 2, 3일 지나서 며칠 지나면 바로 자구가 생겨요. 아니, 그 실뿌리, 뿌리가 내린답니다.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뿌리에 대해서 걱정 많이 안 해도 돼요. 활착도 잘 되고요. 그리고 물을 주고 통풍만 잘 시킨다 하면은 크게 다육이를 상하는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자, 뿌리를 어느 정도 정리하고, 자, 돌아오겠습니다. 어디로 돌아오냐고요? 이 자리로요. 자, 이 아이가 어떤 화분이 어울릴까 고민을 하다가 예은분 사장님 매장에서 판매하는 이 예은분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. 그래서 이 예은분에 심으면 어떨까 해서 가져와 봤는데, 자, 어떨까? 저도 기대되는데요. 나쁘지 않아요. 오, 파스텔 톤을 제가 좋아해서 가져왔는데, 이 아이도 나쁘지가 않네? 그러면 이 아이는 또 어떨까? 오, 저는 <laughs> 연두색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아이한테 깔망을 넣고요. 깔망을 미리 잘라놨어요. 안 들어가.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기는 넣기만 하면 되는 거지. 근데 이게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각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미리 다른 화분에 맞춰가지고 잘라놨는데, 들어갔다. 예. 들어갔는데요. 그 수제분마다 사이즈가 다 다르고 모양이 약간씩은 달라요. 사람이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계로 짜놓은 게 아니잖아요. 저는 일단은 마사토로 깔망을 눌러주고요. 그 위에 제가 배수도리와 이탈리아 볼을 좀 섞은 거를 같이 올려놓을 거예요. 저는 달구는 게 <laughs> 저의 목적이기 때문에, 키우는 것보다 달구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흙을 많이 안 넣을 거예요. 그래서 배수층을 이렇게 많이 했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배수층을 많이 하고, 자, 이제 이쁘게 모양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근데 이 흙을요, 처음에 했을 때 너무 말라도 다육이 화분한테는 안 좋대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흙을 보고서 너무 건조하다 싶으면 세균 킬이라든가 아니면 수분을 조금씩 칙칙이를 해주세요. 그러면 이게 조금 크는데 활착하는 데죠. 이 화분에서 적응하는데 도움이 된답니다. 오, 이게 조금 더 높아야 되겠구나. 뿌리를 좀 먼저 넣고 흙을 좀 채워줘야 되겠구나. 일단은 모양, 뿌리 너무 많아. 잘라버릴까요? 이 본능적으로 자르고 싶은 이 마음. 이럴 때는 가차없이 잘라야죠. 전 뿌리 자르는 거, 다육이 자르는 거에서 크게 거부 반응이 없어요. 이 분갈이 하다가 잎장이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전 걱정 안 하거든요. 왜냐면 다육이라는 식물 자체가 잎꽂이가 잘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초보자일 때는 저는 가위를 댄다 상상도 못했어요. 그리고 또 잎장 떨어뜨린다? 너무너무 속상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꼭 그렇지만은 않답니다. 자, 이렇게 뿌리를 정리하니까 조금 들어가는 게 좀 수월하네요. 이렇게 해서 저는 미리 넣어놓고 다 넣어놓고 그리고 흙을 넣을게요. 와, 흙 넣지 않았는데도 이제 모양만 잡아도 이뻐. 이거 어떻게 내 거라서 다 이쁘다 하는 건가? 아니요. 이쁜 거는 이쁜 겁니다. <laughs> 내 거를, 물론 제 거라서 더 이쁘고, 저는 다육이한테 새끼라고 그런다고 그랬죠? 내 새끼는 다 이뻐요. 사람이나 <laughs> 식물이나 동물이나 제 거는 다 이쁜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남의 거는 함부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. 저는 일단은 저한테 온 아이들은 다 이뻐해 주려고요. 이 아이도 누군가에게 가기 위해서 이렇게 이 생에 태어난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저한테 왔으면 저하고 인연이 돼서 왔던 아이들은 이렇게 제가 이쁘게 이쁘게 이쁘다 이쁘다 해주면서 키워주면 반드시 이 아이들은 그 이쁨을 받은 만큼 모양을, 색감을 내주게 돼 있대요. 그래서 제가 어디서 책을 읽었는데 물은 답을 알고 있다처럼 사람이 말 한마디, 식물과 이 동물과 모든 거에는 사람의 이 말 한마디가 되게 중요하대요. 사람의 말에는 파장이라는 게 있대요. 파장이 있어가지고 이쁘다 이쁘다 하면 정말 이쁘게 클 것이고, 밉다 안 이쁘다 너 정말 안 못생겼다 이러면 이 아이가 정말 이뻤던 아이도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정말 못생겨진대요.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이쁘다 이쁘다, 저희 신랑도 이쁘다 해주고 저희 아이들도 이쁘다 해주고 될 수 있으면 모든 사람들과 대인관계도 이쁘다 이쁘다 하려고 노력을 해요. 예전에는 정말 그런 생각을 좀 안 했는데요. 이게 나이 먹는 증거인가? 나이 먹는 수순인가? <laughs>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요즘은 뭐든지 다 이쁘게 보려 하고, 잠깐만요. 마감토는 오늘 마사토로 할게요.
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서로 감정 안 상하고 즐겁게 지내려고 노력을 한답니다. 근데 여러분들도 물론 사람이라는 게 그때그때 감정이 휩쓸리면 나도 모르게 실언이 나와서 나중에 집에 가서 한 번씩 곱씹다 보면 후회를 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제가 실언이 나올 때쯤 되면 저는 입을 악 다문답니다. 왜냐면요, 저는 반드시 정말 소심한 저희 혈액형이 A형이거든요. 소심한 아주 triple A형이라서요. 집에 가면 몇 번을 곱씹어요. 그러면 제가 너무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저는 될 수 있으면 사람들과 나쁜 소리 안 하고 즐겁게 지내려고 노력을 한답니다. 이렇게 수다를 떠는 상황, 이 수다를 떠는 시간에 벌써 호주미인을 다 분갈이를 했어요. 제가 왜 이렇게 빨리 했죠? 근데 너무 이쁘다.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. 이쁘신가요, 여러분도? 저는 이뻐요. <laughs> 어쩌겠어요. 이쁘다고 자꾸 해줘야지. 근데 정말 이쁘거든요. 자, 이 아이 이름표도 이렇게 호주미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. 저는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요. 이 다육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 아이들의 이름표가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이름표를 지켜주기, 최선을 다해서 이름표를 지켜주기를 실천하고 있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다 보면은 가끔씩 제가 이름을 몰라가고 아니면 알면서도 순간순간 버벅거릴 때가 있어요. 그때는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. 오늘은 정확하게 호주미인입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열심히 했지만 또 미흡한 부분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이쁜 아이로 더 이쁜 모습으로 기분 좋게 하루를 마감하면서 다시 만나요. 이게 항상 마무리 멘트가 너무 저는 부담이에요. 그런데 저는 제 마음대로 할랍니다. 다음 시간에도 저희 이런 다육, 저희가 이런 다육이라는 이름은 이런 저런 이런 내용도 있지만요. 실질적으로 제가 이런 다육이라고 이름을 지은 계기가요. 저희 성이 이가예요. <laughs> 제가 스스로 뛰어서 멋진 유튜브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런 다육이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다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에게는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힘이 된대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도 나가시기 전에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